오늘은 우리 아이들하고 지금까지 지냈던 이야기들 나누면서 나에겐 어떤 변화들이 있었고 그 변화들로 앞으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예정입니다. 학기 초에 시작할 때는 서로 이제 의견 차이를 조절하지 못하는 거, 그리고 자기 감정 조절 못하는 것들이 보였는데 모둠 활동을 통해서 좀 소통의 방법들을 배워나가는 것 같아요. 내 의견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의견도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생각을 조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로 발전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애들이랑 더 소통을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친구랑 싸웠을 때 크게 화를 내지 않고 화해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친구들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쁘고 되게 뿌듯했고요. 30회기를 함께 하다 보니까 더 많이 정도 들었고 정든 만큼 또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좀 많이 아쉬워서 수업 준비하면서 조금 약간 울컥하는 마음도 사실은 있었는데요. 친구들과 수료식까지 즐겁게 마치고 좋은 추억이 남을 수 있도록 함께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
조금 아쉬워요. 내년에도 또 할 수 있으면 참여할 것 같아요.
너무 재밌고 계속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벌써 이렇게 많은 시간들이 지났어요. 우리 친구들이 지금처럼 건강하고 씩씩하게 그리고 친구들과 좋은 관계 맺으면서 지내는 모습들을 기대하면서 선생님은 멀리서나마 응원할게요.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